아, 포켓몬 카드 사야지. 엄청 많아. 이만큼 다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게 뭡니까? 괜찮아, 이거.
모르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샤빠.
샤크입니다.
오늘은 문구점에서 샤크와 함께 털어온 포켓몬 카드를
오!
반역 크래쉬, 쌍벽 파이터, 먼저 팩만 엄청 많이 사왔는데 반역 크래쉬, 이브이 히어로즈,
팩만 엄청 많아요. 오, 신제품.
쌍벽의 파이터.
오, 나온 지 좀 된 거. 저는 이브이 히어로즈를 하고 아빠는 쌍벽의 파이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clears throat>
카드를 못 갑니다. 저. 어, 왜 나 안 나오지?
아빠 동손이네.
Oh my god!
샤크는 똥손이잖아.
아, <laughs>
오,
팩트를
나왔습니다.
뭐 나왔을까요? 오, 저는 또 꽝이 나왔고요. 어, 뭐야. 내가 쌍벽의 파이터 할 거야. 안 돼!
오, 또 안 나왔습니다.
아이, 뭐야.
소리 안 나?
속였잖아.
엄마 소리 안 나?
헉, 나왔습니다. 리피아 브이맥스. 나이스.
오,
또 나왔어?
또 나왔습니다.
뭐야, 아빠.
아빠 세 개,
아, 안 보여.
샤크 한 개.
오, 나다! 님피아 V!
오!
나 두 개.
안 나왔어.
나 두 개 줘.
응, 아빠는 세 개.
어, 내가 네 개 낼 거야. 또 안 나왔어.
엄마 다쳐? 엄마 다쳐?
안 돼. 어. 저주 걸어야겠어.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gasps> 잠깐만.
오, 이거 뭐야?
오, 오, 특일이다.
진짜?
하이퍼레어 특일 브이맥스.
오, 이거 행복 펀치 띠길이랍니다.
<laughs>
<laughs> 오, 대박!
와, 이거 아,
오, 야,
와, 이거 안 털었으면은,
야, 문방구 한번 털었는데 이런 행운이 있네요?
안 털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치? 아빠 금손이라고 했지? <laughs>
아, 내가 쌍벽의 파이터 할걸. 아, 이브이 히어로즈 했어 괜히. Oh no.
아니야, 샤크도 좋은 거 나올 거야.
Oh no. Oh no. 뭔 특일. 와, 왜 특일이다 진짜. 와, 근데 특일 그렇게 바랬는데 안 나왔는데. 어?
뭐.
슈퍼레어 아로마 아가씨. 오. 아, 특일이.
자, 전 떠났네요.
오, 나왔어. 오, 나왔어. 오.
썬더보이.
오. 썬더보이 다섯 개.
아라르 썬더보이.
다, 썬더보이 다섯 개 넘게 있는 거. <laughs>
여기다네. 핸드폰.
아빠가 대신 좀 까줄까? 왜 이렇게 느려?
아.
아빠가 두 팩만 까줄게.
어.
엄마, 내가 이거 산 거 여기 붙어 있어.
그래, 고마워, 아빠. 아이고. 꽝이네요. 어. 아빠보다 느리네요.
어이, 나는 줄 알았네.
아!
역시.
와, 아빠가 그니까 나왔어.
짠! 이건 뭐야?
블래키 브이맥스.
이건 그냥 일반 카드야?
응. 특일이나 그런 거 아니야.
음, 그렇.
광고에.
꽝입니다. 주세요. 내가 먼저 내 팩 고를게.
응, 아들 골라.
됐어.
자, 반역 크래쉬 네 팩씩 아들과 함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먼저 뜯어야지. 내가 먼저 뜯어야지.
오!
Oh my god.
첫 판부터. 와.
그럼 내가 빨리 뜯을 거야. 내가 빨리 뜯어서 좋은 카드가 나올 거야. 으악! 안 나왔어.
제발 나도 나와라. 헉, 나다. 대왕, 대왕, 대, 대왕끼리 둥 V. 저희도 한 개씩 나왔어 지금.
일 대 일.
안 나왔습니다.
저도 안 나왔습니다.
비겼네요. 근데 일단 아빠가 이기고 있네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보. 오케이, 나 이겼다.
잘 생각해. 이 중에 특일이 있을 수가 있어. 그거? 아빠 쌍벽맨이네. 쌍벽. 쌍벽!
아빠 쌍벽 갔으니까 쌍벽 또 가. 반역 크래쉬. 과연? 아, 내가 이겼으면 좋겠다. 나 혼자서 그냥 씹어야지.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아, 일단 첫 팩은 꽝 국룰이죠.
하, 저는 금손인가봐요. 첫 팩부터 또 나네요.
일단 마, 많이 나오는 건 아빠가 이긴 것 같거든요. 그래, 그러면 와, 근데 아빠가 다 이긴 것 같아요. 푹 나왔대요.
<laughs>
안 나왔고. 특일 나오지 마라.
아직 없는데. 안녕, 보여?
뭐지? 저 왜 계속 꽝 나오, 나, 꽝 나오네 계속.
엄마, 여기 났어.
또 나왔나요?
여기 보여, 엄마?
꽝입니다.
꽝입니다. 꽝이에요?
고장났다, 여기는? 왜? 왜 고장났다?
또 꽝입니다. 과연 또 나와요? 또 나왔으면 좋겠. 아니, 저 나왔습니다. <gasps> 나왔습니다. 나인테일 V 나왔습니다. 일단 둘 다 한 개씩 나왔어.
음.
아빠, 아빠 안 나왔죠? 내가 나올 거예요. 아, 안 나왔어. 나인테일 V 아까 아빠 거에서 나왔는데 또 나왔.
가르라 썬더 V.
특일이다!
이거 진짜야?
오, 특일이야!
이거 진짜 특일이야?
응!
<laughs> 특일이란다. 오, 두 개! 아빠 이 정도면 아빠 황.
나 이거 있어.
근데 이 정도면 아빠 대박 아니야? 특일 두 개나 뽑고?
아니, 뭐, 뭔데 특일을 이렇게 잘 뽑으지?
야, 아빠, 아빠 금손인가 보다. 금손.
이제부터 아빠가 카드까. <laughs> 아, 이브이 히어로즈 그거 아빠가 고를걸.
그러겠다.
아니, 눌러서 카드가 안 까지네?
아빠가 하니까 그냥 좋은 거 딱딱 나오잖아.
어, 나왔다. 오, 칼라마네로 브이맥스.
저는 꽝입니다.
헉, 아니, 근데 뭐 특이? 뭐? 아니, 왜 카? 특이?
어우, 또 났어.
어, 특일.
파치레.
그럼 거기 문방구에 있는 것도 특일 있는 거 아니야? 꽝입니다, 저는. 아니야, 크래쉬! 너! 뭐? 안 돼.
저도 꽝이에요.
제가 진 거 같은데요? 와, 어떻게 특일이. 와, 저는 운이 없나봐요. 계속 꽝이 나오고 있고요.
오, 또 나왔어. 파치레.
야, 빠졌다.
또 나왔어.
이게.
아니야!
야, 아빠 또 나왔어. 번치코. 야, 아빠 이 정도면은 진짜 신에서 온.
돈 찍고. 어, 나왔다. 오, 어떤 카드? 밀로틱 브이. 오, 와. 와, 근데 되게 예쁘다. 또 꽝이고요. 아빠 여섯 장 나왔네?
음.
뭐야, 왜 나보다 잘 나와?
뭐 아빠가 자, 자, 잘 생각해서 고르라고 했지.
아, 쌍벽의 파이터 고를걸. 근데 아빠가 골랐으면 반역 크래쉬에서 나왔을 수도 있어.
그랬을 수도 있어.
아, 안 나왔습니다. 저는 운이 없는 사람인 걸까요?
야, 아빠 또 났어. 가르라 썬더 브이.
내 예상인데 아빠 이제 안 나올 것 같아.
가라르 썬더 브이.
또 꽝이고요. 안 돼! 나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아빠 벌써 세, 여섯 장이나 나왔어. 야, 일곱 장 가자.
일곱 장, 여덟 장 나온 거 아니야, 내가?
그럴 수도 있어.
여덟 장 나온 적은 없는데. 아, 뭐야, 나 뒤에 다 몰렸니, 설마? 계속 안 나오고 있고요, 저는. 아빠, 꽝 나왔구나. <gasps> 울트라레어! 회수레트!
오.
응, 잘 골랐어.
응. <laughs> 응, 아빠 특일.
응, 울트라레어.
<laughs> 응, 아빠 특일.
<laughs> 울트라레어.
특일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둘 다 좋은 거야.
어?
야! 아빠 안 나왔어. <laughs> 속았지? <laughs>
드래펄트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야,
안 나왔죠?
야도킹. 야, 이거 아빠 이 정도면 진짜 금손 아니야?
뭐냐?
간지러워.
뭐 계속 나오냐?
아니,
야, 아빠는 뭐 뜯으면 계속 나와? <laughs>
근데 난 울트라 레어가 나왔는데 왜 진 거 같지? 아, 진 거 같... 아, 꽝 나왔습니다. 꽝 나와! 아,
마지막.
뭐 벌써 마지막이야?
짠.
뜯지마, 뜯지마. 열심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꽝만 나오고 있고요. 아니 어떻게 내가 먼저 더 까, 내가 먼저 깠는데 아빠가 더 많이 나오지? 아니 아빠가 더 빨, 아빠가 더 빨리 끝나지?
아니, 말고.
너 태민이가 느려서 그러지.
계속 나오고.
아니까.
그래?
한 장 까봐?
아니 까지마. 그럼 나올 것 같아. 뭐야 나왔네? 드래펄트 V
어, 축하 축하. 어, 이거 이쁘다. 울트라.
울트라 레어 나왔죠? 아,
깜짝이야.
와 무슨 특일이 두 장이나 나와. 말이 안 되는데? 특일이 왜 어떻게 세 장이, 특일이 세 장이 됐다?
또
뭐야 왜 안 나와? 여섯 장이 끝인가? 응? 어? 어? 빵? 여섯 장이네.
같이 했는데.
딱 봐도 내가 졌구나.
해야지.
빵.
오늘은 아들과 함께 이렇게 둘이 까봤는데 좋은 카드가 너무 많이 나와서 기분이 좋네요. 대박! 대박! 안녕!
저는 특이를 가지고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